남편 장례식이 끝나고 한 달 후 저는 그의 아들과 키스했어요. 제 의부사들과 28살 청년과. 그 순간 저는 알았어요. 제가 선을 넘었다는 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하지만 처음부터 얘기해야겠죠. 제 이름은 오수미입니다. 올해 61살이에요. 남편 민호는 1년 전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어요. 갑자기 아무 예고도 없이. 민호는 재혼이었어요. 첫 부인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5년 후에 저를 만났죠. 그때 저는 55, 민호는 57이었어요. 민호에게는 아들이 있었어요. 준혁. 첫 부인과의 아들. 처음 만났을 때 준혁은 23이었어요. 미국에서 유학 중이었죠. 아버지, 축하드려요. 준혁이 결혼식에 왔을 때 말했어요. 수미 씨, 아버지, 잘 부탁드려요. 그럼요. 걱정 마세요. 준혁은 다음 날 미국으로 돌아갔어요. 그 후 5년 동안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봤죠. 민호와 저는 행복했어요. 늦은 나이에 만난 사랑이었지만 진심이었어요. 그런데 1년 전 민호가 쓰러졌어요. 여보! 여보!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민호는 그렇게 떠났어요. 장례식 날 준혁이 왔어요. 5년 만이었어요. 수미 씨, 아버지가. 준혁이 저를 안았어요. 우리는 함께 울었죠. 장례식이 끝나고 준혁이 말했어요. 수미 씨, 제가 당분간 한국에 있을게요. 아버지 일 정리해야 하고 수미 씨도 혼자 계시면 힘드실 것 같아서요. 괜찮아. 넌 미국에서 일이? 괜찮아요. 회사에 휴직 신청했어요. 준혁은 집에 들어왔어요. 아버지 방에서 잤죠. 처음엔 어색했어요. 5년 만에 한 집에서 사는데 게다가 남편 없이. 수미 씨, 아침 드셨어요? 응. 너는? 아직이요. 같이 먹어요. 우리는 함께 아침을 먹었어요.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함께 TV를 봤죠. 한 달이 지났어요. 준혁은 착했어요. 집안일을 도와줬고 제 말벗이 되어줬어요. 수미 씨, 오늘 기분 어때요? 괜찮아. 아니, 사실 힘들어. 우세요. 참지 마세요. 저는 준혁 앞에서 울었어요. 준혁이 저를 안아줬어요. 괜찮아요. 저도 아버지 보고 싶어요. 우리는 함께 슬퍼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준혁이 악몽을 꿨는지 소리를 질렀어요. 아빠, 아빠.
저는 방으로 달려갔어요. 준혁아, 괜찮아? 준혁이 땀에 젖어 있었어요. 떨고 있었죠. 수미 씨, 꿈에 아빠가 떠나지 말라고. 괜찮아, 괜찮아. 저는 준혁을 안았어요. 준혁이 제 품에서 울었어요. 저도 울었어요. 그날 밤, 저는 준혁 방에서 잤어요. 그냥 안고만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가 변했어요. 다음 날 아침, 준혁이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수미 씨. 응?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일주일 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저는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준혁이 들어왔어요. 수미 씨, 도와드릴게요. 고마워. 우리는 나란히 서서 요리했어요. 준혁의 손이 제 손에 닿았어요. 죄송해요. 괜찮아. 하지만 손을 떼지 않았어요. 준혁도 저도. 수미 씨, 준혁이 저를 봤어요. 응? 저 이상한 거 알아요. 근데 준혁이 제게 가까이 왔어요. 저 수미 씨가 좋아요. 제 심장이 멎었어요. 준혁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알아요. 저 미쳤죠. 아버지 부인을 좋아한다니. 준혁아, 근데 못 참겠어요. 준혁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한 달 동안 수미 씨 옆에 있으면서 저도 모르게 안 돼. 제가 말했어요. 우리는 안 돼. 왜요? 나는 네 아버지 부인이었어. 너한테는 어머니야. 아니에요. 준혁이 소리쳤어요. 수미 씨는 제 어머니 아니에요. 저보다 고작 33 많은 여자예요. 그래도 수미 씨도 느끼잖아요. 준혁이 제 손을 잡았어요. 이 한 달 동안 우리 사이에 뭔가 있었잖아요. 저는 부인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사실이었으니까요. 준혁아, 이건 잘못된 거야. 왜요? 사랑이 왜 잘못됐어요? 사람들이 상관없어요. 준혁이 제 얼굴을 들어 올렸어요. 저는 수미 씨가 좋아요. 정말 좋아요. 그리고 준혁이 저에게 키스했어요. 저는 밀어내야 했어요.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도 키스했어요. 1년 만에 느끼는 남자의 입술. 하지만 그 남자는 제 남편의 아들이었어요. 우리는 부엌에서 오래 키스했어요. 정신을 차렸을 때 저는 준혁을 밀었어요. 안 돼! 이건 안 돼! 수미 씨, 나가줘. 제발. 수미 씨, 나가라고. 저는 울고 있었어요. 준혁이 나갔어요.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계속 하시겠어요? 아니면 멈추시겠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잘 수 없었어요. 준혁의 키스가 계속 생각났어요. 그의 눈빛, 그의 목소리. 새벽 2시. 문이 열렸어요. 준혁이었어요.
수미 씨, 잠 안 오세요? 준혁아, 너 왜? 준혁이 제 침대에 앉았어요. 저도 잠 안 와요. 수미 씨 생각만 나요. 준혁아, 우리 수미 씨. 준혁이 제 손을 잡았어요. 저 진심이에요. 나이 차이 아버지 다 상관없어요. 저는 수미 씨를 사랑해요. 그 말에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나도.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나도 너를 좋아해. 준혁이 저를 안았어요. 그리고 그날 밤 우리는 선을 넘었어요. 그날 밤 이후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관계가 됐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준혁이 제 옆에 자고 있었어요. 남편 침대에서. 수미 씨, 좋은 아침이에요. 준혁아, 후회해요. 준혁이 물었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모르겠어. 이게 맞는 건지. 저는 후회 안 해요. 준혁이 저를 안았어요. 평생 기다린 것 같아요. 우리는 함께 아침을 먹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준혁이 제 손을 잡고 이마에 키스했어요. 사랑해요, 수미 씨. 나도 사랑해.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됐어요. 낮엔 조심했어요. 혹시 누가 볼까 봐. 하지만 밤엔 함께였어요. 수미 씨, 이렇게 숨어야 하는 거 싫어요. 나도 싫어. 근데 어쩔 수 없잖아. 왜요? 우리 사랑하는데. 준혁아. 저는 그의 얼굴을 쓰다듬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해 못할 거야. 나는 네 아버지 부인이었어. 법적으로는 이제 아니잖아요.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그래도 도덕적으로. 도덕? 준혁이 쓴웃음을 지었어요. 사랑이 도덕에 어긋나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2달이 지났어요. 우리는 행복했어요. 준혁은 다정했고 저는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문제가 생겼어요. 제 딸, 지수가 찾아온 거예요. 지수는 38이에요. 결혼해서 아이 둘 키우며 살죠. 민호와 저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에요. 엄마, 나 왔어. 지수야. 저는 당황했어요. 준혁이 부엌에 있었거든요. 엄마, 요즘 어떻게 지내? 어? 지수가 준혁을 봤어요. 준혁 오빠? 지수야, 안녕. 준혁이 인사했어요. 오빠 왜 여기 있어요? 아, 아버지 일 정리하려고 한국 왔어. 아, 그렇구나. 근데 여기서 지내요? 응. 저는 거짓말했어요. 짐이 많아서 당분간 여기서. 그럼 오빠 방 쓰면 되잖아요. 왜 아빠 방에 짐이 있어요? 지수가 민호 방을 봤어요. 준혁의 옷이 있었죠. 엄마, 설마. 지수야, 이건. 지수의 얼굴이 굳었어요. 엄마, 준혁 오빠랑 뭐 하는 거예요? 지수야, 진정하고.
진정하라고. 지수가 소리쳤어요. 엄마가 지금 준혁 오빠랑 같은 방 쓰잖아요. 준혁이 앞으로 나섰어요. 지수야, 우리 얘기 좀. 오빠한테 안 물어봤어요. 지수가 저를 봤어요. 엄마, 대답해요. 준혁 오빠랑 무슨 사이예요? 저는 거짓말할 수 없었어요. 우리 사귀고 있어. 지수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뭐라고요? 지수야, 들어봐. 미쳤어? 지수가 비명을 질렀어요. 엄마가 준혁 오빠랑 사귀어. 아빠 아들이랑. 지수야, 준혁이랑 나는. 엄마. 지수가 울었어요. 아빠 돌아가신 지 겨우 1년이에요. 1년. 알아. 그런데 아들이랑 잤어요? 진짜요? 그 말이 칼처럼 박혔어요. 준혁이 화를 냈어요. 지수야, 그렇게 말하지 마. 왜요? 사실이잖아요. 지수가 준혁을 노려봤어요. 오빠도 오빠예요. 어떻게 아버지 부인을, 그것도 엄마 뻘 되는 사람을. 나이가 뭐가 중요해? 준혁이 소리쳤어요. 중요하죠? 지수가 울부짖었어요. 엄마 60 아니에요? 오빠 28이고. 그래서 뭐? 준혁이 제 손을 잡았어요. 나는 수미 씨 사랑해. 지수가 그 모습을 보고 비틀거렸어요. 역겹다. 지수가 중얼거렸어요. 지수야. 제가 외쳤어요. 엄마, 나 엄마 못 봐. 지수가 가방을 들었어요. 아빠한테 미안하지도 않아요? 지수야, 기다려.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엄마 없어요, 나한테. 지수가 나갔어요. 문이 쾅 닫혔죠. 저는 주저앉아 울었어요. 준혁이 저를 안았어요. 수미 씨, 괜찮아요. 지수가 시간 지나면 이해할 거예요. 아니야. 저는 울었어요. 지수 말이 맞아. 나는 미친 짓을 하고 있어. 미친 짓 아니에요. 맞아. 저는 준혁을 밀었어요. 나는 네 아버지 부인이었어. 너는 내 의부사들이야. 그게 뭐 어때서요? 중요해. 저는 소리쳤어요. 세상 사람들한테 중요해. 저는 세상 따위 상관없어요. 준혁이 저를 꼭 안았어요. 수미 씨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계속 사랑하시겠어요? 아니면 끝내시겠어요? 그날 밤 저는 결정했어요. 준혁아, 우리 헤어져야 할 것 같아. 뭐라고요? 준혁의 얼굴이 굳었어요. 이건 잘못된 거야. 지수도 세상도 다 우릴 이해 못해. 상관없어요. 나는 상관있어. 저는 울었어요. 나는 딸을 잃고 싶지 않아. 그럼 저는요? 준혁이 물었어요.
저는 버려도 돼요? 준혁아. 수미 씨. 준혁이 무릎 꿇었어요. 제발요. 저 없이는 못 살아요. 너는 젊어. 다른 여자 만날 수 있어. 싫어요. 준혁이 울었어요. 저는 수미 씨 아니면 싫어요. 저는 그를 안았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때 준혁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모르는 번호였어요. 여보세요? 전화를 받는 준혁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뭐라고요? 지금요? 무슨 일이야? 제가 물었어요. 준혁이 전화를 끊고 저를 봤어요. 수미 씨, 큰일 났어요. 뭐? 민호 아저씨. 아니, 아버지 형님이 연락했어요. 큰아버지가. 네. 우리 관계. 알았대요. 제 심장이 멎었어요. 어떻게? 지수가 말했대요. 세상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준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버지 유산 문제로 소송 걸겠대요. 소송? 수미 씨가 저를 유혹해서 유산을 노린다고 그렇게 주장하겠대요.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추악하게 변하고 있었어요. 다음 날 큰아버지가 변호사와 함께 집에 찾아왔어요. 수미 씨, 오랜만이네요. 큰아버지는 60대 후반 냉정한 사업가였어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뻔한 거 아닙니까? 큰아버지가 준혁을 봤어요. 조카를 유혹해서 민호 유산 가로채려는 거 아니요? 뭐라고요? 제가 소리쳤어요. 증거 있어요. 변호사가 서류를 꺼냈어요. 오수미 씨, 당신은 남편 사망 1년도 안 돼서 의부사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부적절한 관계. 준혁이 화를 냈어요. 우리는 사랑해요. 사랑? 큰아버지가 비웃었어요. 33 차이가 사랑이야. 준혁아, 정신 차려. 저 여자가 너 이용하는 거야. 아니에요. 그럼 뭐야? 큰아버지가 저를 노려봤어요. 수미 씨, 솔직히 말해봐요. 민호가 남긴 재산 때문 아닙니까? 천만에요. 저는 떨렸어요. 저는 준혁이를 진심으로? 진심? 변호사가 끼어들었어요. 그럼 왜 결혼 안 합니까? 사랑한다면서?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못하는 거죠. 큰아버지가 말했어요. 결혼하면 세상에 알려지니까, 창피하니까. 아닙니다. 준혁이 소리쳤어요. 그럼 결혼해봐. 큰아버지가 도전적으로 말했어요. 당당하게 신고하고 세상에 알려봐. 할 수 있어? 침묵이 흘렀어요. 못하겠지. 큰아버지가 웃었어요. 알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추악한 관계인지.
추악하지 않아요? 준혁이 제 손을 잡았어요. 우리 사랑해요. 좋아. 큰아버지가 서류를 꺼냈어요. 그럼 이거 서명해. 유산 상속 포기 각서야. 뭐라고요? 준혁이가 아버지 유산 받을 권리 있어. 근데 수미 씨, 당신도 배우자로서 유산 받을 권리 있지. 그걸 포기해. 왜 제가? 포기 안 하면 법정 가는 거야. 변호사가 말했어요. 준혁 씨를 유혹해서 유산 노렸다고 소송 걸겠습니다. 말도 안 돼요. 준혁이 외쳤어요. 말이 돼. 큰아버지가 차갑게 말했어요. 법정 가면 어떻게 될까? 신문에 나겠지. 61세 미망인 28세 의부사들과 불륜이라고. 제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딸 지수도 증인으로 나올 거야. 손주들도 알게 되겠지. 준혁아, 내 인생도 끝이야. 평생 아버지 부인 빼앗은 놈으로 살 거야. 준혁이 주먹을 쥐었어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정리해. 큰아버지가 서류를 밀었어요. 수미 씨는 유산 포기하고 준혁이는 미국 돌아가. 이 관계 끝내. 싫어요. 준혁이 소리쳤어요. 준혁아. 제가 그의 손을 잡았어요. 수미 씨? 저는 펜을 들었어요. 뭐 하는 거예요? 준혁이 제 손을 잡았어요. 준혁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아니에요. 나 때문에 내 인생 망칠 순 없어. 저는 눈물을 흘렸어요. 너는 미래가 있어. 수미 씨 없는 미래는 의미 없어요. 저는 서명했어요. 안 돼. 준혁이 서류를 빼앗으려 했지만 늦었어요. 좋아. 큰아버지가 서류를 챙겼어요. 이제 헤어져. 깔끔하게. 절대 안 헤어져요. 준혁이 저를 안았어요. 준혁아. 제가 그를 밀었어요. 가. 수미 씨. 가라고. 저는 울었어요. 제발. 가줘. 큰아버지가 준혁을 끌었어요. 준혁아, 가자. 네 인생 망치지 마. 수미 씨. 준혁이 소리쳤어요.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저는 중얼거렸어요. 문이 닫혔어요. 저는 혼자 남았어요. 여러분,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할 수 있나요? 아니면 현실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준혁은 연락이 없었어요. 큰아버지가 휴대폰도 바꾸게 한 것 같았어요. 저는 죽은 듯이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문 앞에 소포가 있었어요. 열어보니 편지였어요. 준혁의 편지.
수미 씨, 저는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큰아버지 말대로 회사 복귀하고 원래 삶으로 돌아가라고 하네요. 하지만 수미 씨, 저는 포기 못합니다. 절대로. 1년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모든 걸 정리하고 돌아올게요. 그때는 당당하게 세상에 알리고 수미 씨와 결혼할 거예요. 1년만 기다려주세요. 사랑해요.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1년 기다릴 수 있을까요? 그날 밤 딸 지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지수야. 엄마, 미안해. 그때 너무 심하게 말했어. 아니야. 네 말이 맞았어. 엄마, 나 생각해봤어. 엄마도 행복할 권리 있어. 지수야. 근데 엄마, 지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준혁 오빠는 진짜 안 되는 것 같아. 왜? 오빠 결혼했대. 제 심장이 멎었어요. 뭐라고? 큰아버지가 선봤대. 미국에서. 재벌집 딸이래. 다음 달에 결혼한대. 휴대폰이 제 손에서 떨어졌어요. 엄마? 엄마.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거짓말이죠? 준혁이. 결혼? 급하게 준혁에게 전화했어요. 하지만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이메일을 보냈어요. 답장이 없었어요. 사흘 후 인터넷 기사가 떴어요. 재미교포 사업가 강준혁, 명문가 딸과 약혼 사진이 있었어요. 준혁이 젊은 여자 옆에서 웃고 있었어요. 모든 게 거짓말이었어요. 1년 기다리라던 편지도 사랑한다던 말도 저는 완전히 속은 거였어요. 아니면 준혁도 압박을 견디지 못한 걸까요? 여러분이라면 믿으시겠어요? 아니면 포기하시겠어요? 한 달이 지났어요. 저는 살아있지만 죽은 것 같았어요. 준혁의 결혼 소식이 계속 들렸어요. 약혼식, 웨딩드레스 피팅, 신혼집 준비, 모두 거짓말이었구나. 저는 그저 외로운 여자를 위로해 준 것뿐이었구나. 딸 지수가 자주 찾아왔어요. 엄마, 밥 먹어. 이러다 쓰러져. 먹고 싶지 않아. 엄마. 지수가 울었어요. 그 사람 때문에 이러지 마. 그럴 가치 없어. 알아. 알아. 하지만 가슴은 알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을 열었을 때 준혁이 서 있었어요. 수미 씨, 제 심장이 멎었어요. 왜? 왔어? 수미 씨, 설명할게요. 설명? 저는 웃었어요. 쓰게. 뭘 설명해? 결혼 축하해. 수미 씨, 그건 가. 제가 문을 닫으려 했어요. 준혁이 문을 막았어요. 제발 들어줘요. 듣기 싫어. 수미 씨, 준혁이 소리쳤어요.
저 결혼 안 해요. 뭐? 기사 봤죠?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준혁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큰아버지가 꾸민 거예요. 저 끊어내려고. 무슨 소리야. 저 선 본 거 맞아요. 근데 거절했어요. 그 자리에서. 준혁이 제 손을 잡았어요. 근데 큰아버지가 언론에 약혼했다고 흘린 거예요. 왜? 수미 씨가 포기하게. 저를 잊게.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그럼 결혼 안 한 거야? 안 해요. 준혁이 저를 안았어요. 저는 수미 씨 아니면 안 돼요. 준혁아, 수미 씨 미안해요. 연락 못한 거. 큰아버지가 제 모든 걸 통제했어요. 휴대폰도 빼앗기고 감시받고. 그럼 어떻게 여기 온 거야? 도망쳤어요. 준혁이 웃었어요. 회사 때려치우고 큰아버지한테 연락 끊고. 미쳤어? 내 일은 상관없어요. 준혁이 제 얼굴을 들어 올렸어요. 저한테 중요한 건 수미 씨뿐이에요. 저는 울었어요. 준혁아, 우리 어떻게? 결혼해요. 뭐? 준혁이 무릎 꿇었어요. 오수미 씨, 저와 결혼해주세요. 준혁아, 우리 나이 차이 상관없어요. 준혁이 제 손을 잡았어요. 세상이 뭐라든 가족이 뭐라든 상관없어요. 저는 수미 씨랑 평생 살고 싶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싸우면 돼요. 준혁이 말했어요. 세상이랑 같이 우리 둘이. 여러분이라면 받아들이시겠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결혼하자. 준혁이 저를 안고 빙글빙글 돌렸어요. 사랑해요. 수미 씨. 나도 사랑해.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어요. 결혼 신고하러 갔을 때 직원이 이상하게 저희를 봤어요. 부자지간 아니세요? 아니요. 전혀 혈연 관계 없습니다. 준혁이 대답했어요. 하지만 나이 차이가 법적으로 문제 없죠? 준혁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네. 하지만 그럼 됐어요. 우리는 결혼했어요. 큰아버지는 연락을 끊었어요. 친척들도 등을 돌렸죠. 딸 지수는 천천히 받아들였어요. 엄마, 나 아직도 이해 안 돼. 근데 엄마가 행복하다면 고마워, 지수야. 대신 조건 있어. 뭔데? 준혁 오빠가 엄마한테 잘못하면 내가 가만 안 둬. 준혁이 웃었어요. 당연하죠, 처제. 6개월이 지났어요. 거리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쳐다봤어요. 저 커플 봐. 나이 차이 장난 아니네. 아들뻘 되는데.
하지만 이제 신경 쓰지 않았어요. 준혁은 한국에서 작은 사업을 시작했어요. 저도 도왔죠. 수미 씨, 이거 어때요? 좋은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우리는 팀이 됐어요. 어느 날 저녁, 준혁이 말했어요. 수미 씨, 후회 안 해요? 뭘? 저랑 결혼한 거. 힘든 일 많았잖아요. 저는 그의 손을 잡았어요. 후회 없어. 너랑 있으면 행복해. 저도요. 준혁이 저를 안았어요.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요. 그날 밤 준혁이 물었어요. 수미 씨, 아버지한테 미안하지 않아요? 저는 생각했어요. 미안해. 하지만 저는 준혁을 봤어요. 내 아버지도 이해했을 것 같아. 정말요? 응. 아버지는 제가 행복하길 바랐어. 나이 많은 나랑 결혼한 것도 그래서였고. 아버지, 좋은 분이셨죠. 응. 그리고 너도 아버지 닮았어. 착하고 다정하고. 준혁이 울었어요. 고마워요, 수미 씨. 1년 후 우리는 작은 집을 샀어요. 바다가 보이는 곳에. 수미 씨, 여기 어때요? 완벽해. 손주 지민이가 놀러 왔어요. 할머니, 준혁 삼촌. 지민아, 이리 와. 지민이는 준혁을 좋아했어요. 삼촌, 같이 놀아요. 그래. 뭐 하고 싶어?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어요. 우리는 가족이었어요. 이상하고 특이하고 세상이 이해 못하는 가족. 하지만 우리는 행복했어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랑에는 규칙이 없어요. 나이도, 관계도, 세상의 시선도. 중요한 건 진심이에요. 저는 60에 다시 사랑했어요. 의부사들과. 세상은 우리를 비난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행복해요. 왜냐하면 진심으로 사랑하니까요. 당신도 용기 내세요. 사랑은 때론 금기를 넘어요. 하지만 그게 진심이라면 싸울 가치가 있어요. 오늘 저녁 준혁이 말했어요. 수미 씨, 저랑 결혼해줘서 고마워요. 나야말로 고마워. 나를 사랑해줘서. 우리는 서로를 안았어요. 바다가 보이는 집에서. 우리만의 행복 속에서. 세상이 뭐라든 우리는 괜찮았어요. 사랑하니까요.